오늘 하세나 본문은 여호수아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 지파별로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다. 유다 지파를 가문별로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의 가문이 뽑혔고, 세라의 가문에서 장정들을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다. 삽디의 집안의 장정들을 차례대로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에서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다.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말하였다. 나의 아들아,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에게 사실대로 고백하여라. 네가 무엇을 하였는지 숨기지 말고 나에게 말하여라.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였다. 제가 진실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저지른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전리품 가운데에서 시날에서 만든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이백 세겔과 오십 세겔이 나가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이 나서 가졌습니다. 보십시오. 그 물건들을 저의 장막 안 땅 속에 감추어 두었는데 은을 맨 밑에 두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사람들을 그리로 보냈다. 그들이 장막으로 달려가 보니 물건이 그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고 은이 그 밑에 있었다. 그들은 그것을 그 장막 가운데서 파내어 여호수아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있는 대로 가져와서 주님 앞에 펼쳐놓았다. 여호수아는 세라의 아들 아간과 그 은과 외투와 금덩이와 그 아들들과 딸들과 소들과 나귀들과 양들과 장막과 그에게 딸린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갔으며 온 이스라엘 백성도 그와 함께 갔다. 여호수아가 말하였다. 너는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느냐? 오늘 주님께서 너를 괴롭히실 것이다. 그러자 온 이스라엘 백성이 그를 돌로 쳐서 죽이고 남은 가족과 재산도 모두 돌로 치고 불살랐다. 그들은 그 위에 큰 돌무더기를 쌓았는데 그것이 오늘까지 있다. 이렇게 하고 나서야 주님께서 맹렬한 진노를 거두셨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도 아골 골짜기라고 부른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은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파별로 부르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여호수아는 이 문제를 질질 끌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는 죄의 문제는 즉각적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지파별로 나오게 해서 제비를 뽑습니다. 그랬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요. 그 중에 세라 가문이 그리고 삽디의 가족이 뽑혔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구절을 짧게 기록하고 있지만 제비를 뽑는 과정은 시간이 꽤 걸렸을 겁니다. 이렇게 제비를 뽑는 과정 중에 아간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이렇게 수많은 사람 중에 자신은 뽑히지 않았을 것이다, 그럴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을 겁니다. 사람들이 죄를 범하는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죄를 범하는 것이 심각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 자신의 죄를 숨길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숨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사람 앞에서는 거룩하고 정직한 척 연기할 수 있지만 절대 하나님은 속일 수 없죠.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선악간의 모든 행위와 남몰래 한 모든 일을 심판하실 것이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은 전도서의 마지막 구절인데요. 전도서의 주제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은밀한 것까지 반드시 들춰내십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들춰내지 않으신다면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분명히 밝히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이시죠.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아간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죠. 자신의 죄를 덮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상황만 잘 모면하면, 이 상황만 잘 넘어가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비를 뽑는 상황 속에서도 스스로 자신의 죄를 고백하지 않습니다. 만약 제비를 뽑는 과정에서 자신의 죄를 자백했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아간을 용서하셨을 것입니다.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왔다면 분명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아간은 끝까지 자신의 죄를 고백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드러나기 전까지 그는 심판을 회피할 수 있기를, 또 그렇게 되기를 믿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좋은 외투 한 벌, 은 이백 세겔과 금 오십 세겔의 대가는 처참했습니다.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노동자의 한 십 년 월급 정도에 되는 금액인데요. 그러니까 수억이 넘는 금액이죠. 아간의 상상 속에서는 이 돈만 있으면 가나안 땅에서 호의호식하며 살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입어보지 못하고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리고 아간의 시체 위에 큰 돌 무더기를 쌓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아골 골짜기라고 부르죠. 즉 괴로움의 골짜기라고 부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골 골짜기를 보며 아간의 죄를 떠올렸습니다. 죄의 대가가 얼마나 처참했는지를 상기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처벌 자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이죠. 그래서 아골 골짜기의 괴로움과 그 고통은요, 나중에 회복과 소망의 장소로 변하기도 합니다. 호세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아골 골짜기를 소망의 문으로 삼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 자체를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눈물이 소망이 되기를 원하시죠. 우리의 눈물이 죄를 도려내기를 원하시고요. 도려낸 곳에 소망의 씨앗을 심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늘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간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 죄를 감출 수 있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죄를 자백하고 그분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나의 죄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또 우리의 죄가 있다면 고백하며 그 주님 앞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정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직장과 학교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먼저 인사하기입니다. 내가 먼저 환한 미소로 인사하면 나를 만나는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이 생길 것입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